행운을 빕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흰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 적은 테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사령관님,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훌륭한 화공 사용 가능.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탐사정, 탐사정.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 칼달리스. 그대는 내가 아는 가장 용맹한 광전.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그대의 뜻대로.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이스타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누구도 날 방해 못한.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그대의 뜻대로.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무슨 부탁인가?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그대의 뜻대로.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엔타로 아군. 신속하게.
동맹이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하늘에 불을 감독하겠다.
연구 끝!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연구 완료. 자나깨나 가스 조심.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역병 전파자입니다. 감염이 시작됐을 때 저놈 때문에 우리 대원들이 얼마나 죽었는지. 기회가 된다면 저희의 복수를 해주십시오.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적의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내가 선두에 서겠다.
연구 끝!
적이다. 명령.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무슨 부탁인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망설임이 없다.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신속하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전쟁 인도자 제카바.
수정탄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하늘에서 죽음이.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망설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서둘러 움직이십시오, 사령관님. 저 함선의 승객들은 죽더라도 도망치다 죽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듣고 있음. 말하라.
역병 전파자를 처리할 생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놈이 곧 달아날 것 같군요.
있나요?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섬멸 전차를 처리할 생각이라면 서두르는 게 좋을 겁니다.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예가 나를 이끌리라. 나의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저 함선에는 사령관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움 없이는 감염체들에게 당하고 말 겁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누구 날 방해 못한다. 지시를 내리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듣고 있으니 말하라.
첫 번째 차소는 굴하지 않으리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날 방해 못한다. 망설임은 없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설임은 없다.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역병 전파자가 달아났습니다. 녀석이 어딘가에 있을 거라 생각하니 불안해지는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섬멸 전차들이 방금 시설로 들어가는 걸 봤습니다. 녀석들은 잊으십시오. 이제 우리를 위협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함선 하나가 그냥 이륙하겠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설득하고는 있지만 얼마나 더 잡아둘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부탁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설임은 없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잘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나타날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 맞다고 생각하세요?
첫 번째 처리는 굴하지 않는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블라블라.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우리의 적은 불가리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무슨 부탁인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수정탑을 소환하세요.
전사가 깨어난다. 신속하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이어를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잘 들으십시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감염체들을 막아야 합니다.
무슨 부탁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명예가 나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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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시켜야 돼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대양용제 가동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형제들 다시 날아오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굴하지 않으리라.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이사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진 아시겠죠?
적을 만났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함선 하나가 혼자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번엔 아몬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나는 아르타니스의 거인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감염체들이 함선 쪽으로 몰려옵니다. 놈들을 막을 수 있는 건 사령관님뿐입니다.
군단은
나다 랄라.
저 함선을 잠깐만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저 함선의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조종사는 어쩔 수 없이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지 않겠죠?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시간이 됐습니다.
거긴 손
원하든 원치 않든 저 함선은 출발할 겁니다. 혼자서 무사히 탈출하는 건 불가능할 테지만요.
우리는 전쟁 병기로 설계되었다. 그것도 아주 훌륭하게 설계되었지.
시작!